노중련 추양 열전. 먼지 자욱한 옛 중국의 땅, 그 중에서도 한나라 초기. 온 나라가 칼바람처럼 바뀌던 그 시절. 그 혼란 속에서 뜻을 지킨 사나이들, 노중련과 추양이 있었다. 노중련 본명은 노생. 그는 입으로 세상을 뒤흔들던 대화가였다. 입 한 번 뗐다 하면 권력자들이 고개를 숙였고 백성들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가 원한 건 부귀가 아니었다. 오로지 도리, 오로지 정도. 한나라 고조 유방은 노생의 입을 두려워했다. 그의 말은 칼 같았고 그의 생각은 산보다 무거웠다. 하지만 노생은 권세 앞에서도 허리를 펴고 눈을 마주쳤다. 군자는 오직 도를 따릅니다. 그 한마디에 황제는 아무 말도 못했다. 그의 지혜는 신성 같았고 그의 말은 예리한 도검 같았다. 사람들은 그를 두고 입을 가진 장군이라 했다. 그가 단지 말로만 강했던 게 아니다. 노생은 항상 행동으로 증명했다. 나라가 혼란에 빠질 때 그는 누구보다 먼저 앞에 섰다. 어느 날 유방이 진나라 관리들을 그대로 등용하려 하자 노생은 이를 날카롭게 비판했다. 어찌 백성들을 괴롭히던 자들을 그대로 써서 새 나라를 만든단 말입니까? 그 말은 천둥 같았고 유방은 얼굴이 붉어졌다. 결국 노생은 물러나 산속으로 들어갔다. 그곳에서 제자들을 길렀다. 그의 제자들은 훗날 조정의 중신이 되었고 백성들에게는 등불이 되었다. 그리고 추양, 그는 노생과는 달리 검은 옷 입은 그림자처럼 조용한 인물이었다. 하지만 그의 영향력은 말없이 퍼졌다. 추양은 늘 진실만을 이야기했다. 군주의 귀에 듣기 싫은 말도 망설임 없이 꺼냈다. 한 번은 고위 관리가 백성을 착취했다. 모두가 쉬쉬할 때 추양은 일어나 말했다. 하늘이 알고 땅이 아는데 왜 우리는 모른 척합니까? 그 말에 궁전은 침묵에 잠겼고 관리들은 고개를 떨구었다. 그는 사람들을 편가르지 않았다. 신분도 성씨도 출신도 보지 않았다. 다만 올곧은 사람에게 손을 내밀었고 탐욕스런 자에겐 등을 돌렸다. 추양은 여러 차례 벼슬에 오를 기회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조용히 거절했다. 벼슬은 내 뜻을 위한 것이지 이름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삶은 하나의 시였고 그의 침묵은 가장 큰 외침이었다. 사기 열전에서 사마천은 노중련과 추양을 함께 기록했다. 두 사람은 달랐지만 공통된 신념이 있었다. 도리를 지킨다는 것, 진실을 말한다는 것, 군주 앞에서도 두려움 없이 백성을 위해 나선다는 것. 그 시절엔 말 한마디에 목이 날아가기도 했고 글 한 줄에 집안이 멸문되기도 했지만 노중련과 추양은 끝까지 무너지지 않았다. 지금의 세상과 비교해보면 그들의 말은 너무나 낯설지만 동시에 너무나 간절히 필요한 목소리다. 입을 닫은 세상에 그들의 입은 불꽃이었다. 지금도 우리가 들어야 할 이야기. 사마천은 그걸 놓치지 않았다. 그래서 이 열전에 그들을 남겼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들의 이름을 다시 부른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의 불씨가 되어주세요.